안녕하세요. 레트로초이입니다. 알리에서 구입한 게임기가 도착했어요. 뽁뽁이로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왔네요. 빠르게 뜯어볼게요. 구성품은 5핀 충전 케이블, TV 연결 케이블이 들어있어요. 저는 알리에서 7,000원대에 구입했습니다. 총 4가지 색상, 800가지 게임이 내장되어 있어요. 패드 연결 시 동시 2인용 가능합니다. AV 케이블로 TV 연결도 가능합니다. TV 연결 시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게임기 전면은 액정 보호 필름이 붙어있어요. 액정 보호 필름을 떼줄게요. 게임기 전면은 리셋 버튼이 있고요. 방향키, 그리고 B, A, Y, X 각 버튼이 있습니다. Select Start 버튼이 있고요. 윗면은 TV 아웃 단자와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. 오른쪽과 왼쪽은 아무것도 없고요. 아래쪽을 보시면 전원 버튼과 볼륨 다이얼이 있습니다. 그리고 뒷면은 따로 적혀있는 건 없고요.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. 배터리는 3.7V에 1200mAh입니다. 기존의 6,000짜리 게임기와 비슷한데요. 한번 크기를 비교해 볼게요. 6,000짜리 알리 게임기는 2.4인치 액정인데 반해서 이 게임기는 3.5인치 액정이라 상당히 크게 느껴집니다. 전원을 켜볼게요. 자, 메뉴 구성은 비슷해요. 3.5인치와 2.4인치 비교. 액정 화질이 달라가지고 비교하기 좀 어렵긴 한데요. 보시면 화면 크기가 상당합니다. 3.5인치, 2.4인치, 2.4인치 액정이고요. 3.5인치 액정은 시원시원합니다. 7,000원대 게임기 치고 상당히 즐길만한 것 같아요. 자, 닌자고 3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닌자 가이덴도 있어요. 야, 명작 진짜 많죠? 7,000원짜리 게임기에 진짜 게임이 정말 좋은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요.
조작감도 뭐 좋진 않은데 게임을 즐기는 데는 문제 없는 것 같아요. 더블 드래곤 시리즈 3 한번 해볼까요? 야, 더블 드래곤 3입니다. 또 하나 저기. 자, 게임이 많아가지고 즐길만한 게임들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열혈축구 아시죠? 한국이랑 대결이네요. 자, 한국 맞죠? 한국과 축구를 합니다. 한일전이죠? 자, 저는 일본 팀이에요. 어쩔 수 없이. 슛! 슛! 자, 필살기. 야, 골인했습니다. 자, 알리게임기 어떠셨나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